거를 찾아서 여기까지 왔어요. 여기가 이제 미원이라는데, 야, 지금 이렇게 그 온 세상이 꽃천지에다가 온 세상에서 이 봄 냄새의 그 냄새, 그 싱그러운 냄새. <laughs> 아, 참 좋지요. 아이, 말도 못하게 좋아요. 예, 지금은 여기는, 여기 우리가 시골로 옛날 말하면 개울이라는 개울가인데, 여기는 진짜 물도 깨끗하고 그 물을 흐르는 소리. 아, 지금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정겹지요. 아, 시내에서 저 도시에서 이런 소리 못 듣잖아요. 그렇게 이렇게 이런 여기 징검다리는 아니에요. 징검다리 옛날에 우리 고향의 징검다리보다는 100번 1000번 낫죠. 우리 징검다리는 잘못하면은 왜냐면 그 징검다리를 해년마다가 보수를 하지만은 그게 이제 그 당시는 이제 기계가 자체가 되지 않았다 보니까 사람 손으로 하려 보니까 돌을 큰 놈을 옮기지를 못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징검다리가 현찮았어. 그래 건너가려고 하면 거기다 삐죽하고 자빠져. 그래 우리는 우리 학교 다닐 때는 그냥 빠지는 것은 그냥 그것은 그냥 뭐 그렇게 살았으니까. 왜? 요때쯤부터는 양발도 안 신어. <laughs> 양발이 필요 없어. 그때는 우리 때는 고무신이잖아요. 고무신 잘해야지 좀 먹고 살만한 사람들, 그런 애들은 이제 운동화 있었지. 예, 운동화 없었습니다. 예, 그러다 보니까 고무신을 신어. 그러니까 고무신은 그냥 아무 때나 빠지는 게. 그러고 이때쯤 되면은 날 풀렸잖아. 그러니까 예, 저기도 안 해요. 예, 저 양발도 잘 안 신어. 그냥. 하긴 뭐 우리 학교 다닐 때는 겨울에 우리 친구가 하나 웃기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, 그 친구는 오늘 아침인 저기 뭐야 오늘 저녁이 났어. 그 친구는 오늘 저녁이 나고 나는 내일 아침이 났어. <laughs> 아래의 집이 아래의 집. 근데 걔는 저녁이 났고 나는 밤새 아침에 내일 아침이 났어. 얘는 오늘 저녁이 났고. 근데 나보다 좀 더 빨리 태어났는데 이놈이 천찮아 갖고 나한테 맨날 맞고 컸어. <laughs> 근데 이 친구가 웃기는 게 뭐냐면 옛날에 생각해보면 웃겨요. 막. 아, 이놈이 학교를 안 오는 거요. 우리 이제 학교 갈 때 학교를 안 와. 그런데 선생님 이제 뿔따구가 난 거요. 이놈 새끼 자꾸 결석을 하니까. 예, 우리 보고 나보고 시키더라고. 나하고 우리 이제 몇 놈이 가서 그놈 데리고 오라는 거요. <laughs> <laughs> 그 데리러 갔더니, 예, 또 산에 가서 나무를 하더라고. <laughs> 찾으러 갔더니 나무를 해. 예, 그래서, 예, 지금 이건 내가 마음 아픈 얘기를 하는겨. 예, 가니까 학교 와서 공부를 해야 될 친구가, 예, 공부를 하라고 산에 나무를 하더라고. 그 나무 하는 놈을 가서 선생님 오라고, 선생님이 너 데리고 오라고 했다 그래서 우리 공부하다 말고 왔다고 하니까, 아, 무섭지요. 선생님이라면 무서웠어요. 에, 지금 마냥 지금 싸가지 없는 놈의 세상이 돼갖고 말이요. 선생도 안 무서워하고 말이요. 응? 예, 이런 세상이 됐지만은 옛날에는 선생님은 존경받는 선생이고, 예, 선생이라면은 가장 그 위대하신 그 우리, 예, 그렇게 생각했잖아요. 지금은 선생을 알기를 우습게 알고 학교 와서 잠을 자빠지 자지 않느나. 아, 물론 그래, 그건 맞아요. 학교에서, 예, 지금의 그 선생들이 애들을 잠자게 만들어. 왜냐면, 예, 옛날 그 수천 년 자기 선배 수천 년 이어온 그 선생이라든가 교사라든가 교수라든가 이런 잡 것들이 말이요. 그 방식, 그 옛날 방식서부터 옛날 그것만 알으니까, 예, 애들이 짜증나는 거요. 다 아는 게. 들어서 알고 자기 눈으로 봐서 알고. 그러니 그게 배움이 되냔 말이에요. 그러니까 자는 거요. 예, 선생이라면 외국도 한 번씩 갔다 와서 그 세계적인 그것도 가리키고, 응? 이렇게 해야 되는데. 근데 그 친구를 데려갔더니 나무를 하더라고. 그래갖고 이제 그 친구를 데리고 왔잖아요. 선생님이 오라고 한다는 게 <laughs> 나만 다 말고 무서워가지고 막 선생님이 오란다는 게 얼마나 무서워요. 그래갖고 데리고 왔는데 아이들이 막, 나 우리는 데리고 왔어도 몰랐어. 애들이 막 웃고 막 그러는 거요. <laughs> 그 왜 애들이 왜 웃었냐면은 그 아이들이 그 걔가 그 친구가 버선을 신고 왔어. <laughs> 자기 엄마 버선을 신고 양말이 없은 게 아마 버선을 신고 산으로 나무를 갔는데 그냥 그대로 우리가 데리고 왔으니까 <laughs> 옷 갈아입을 것도 없어. 그렇게 그대로 왔어. 그대로 오다 보니까 그 친구가 아이들이 그 책상에 앉아갖고 이렇게 앉아있는 걸 보니까 애들이 막 웃는 거예요. 보니까 코빼기가 이렇게 나왔잖아요. 버선으로 이렇게 됐잖아. 그게 버선을 신고 온겨. 그러니 얼마나 웃어. 남자가 버선을 신었으니까. 예, 마음 아픈 얘기예요. 버선을 신었다는 얘기는 발은 신어온데, 예, 양발을 놓고 이렇게 지 엄마 양발을, 버선을 신고 나무하러 간겨. 그 뜻을 아리아리야. 내가 웃기는 얘기지만은 마음 아프단 얘기요.
예, 그래가지고서는 그렇게 해가지고 와가지고서는 아이들이 그것을 그렇게 말하자면 벗어 신고 왔더니 얼마나 웃음이 나와요. 그렇게 웃은 거야. 지금 그 친구가 지금 대전에 살고 있는데, 예, 지금은 이제 벗어 안 실 정도로 됐어요. 그 친구도 <laughs> 이제 그 친구가 솜씨가 참 좋아. 그 우리 겨울에 되면은 뺑이도 만들어주고, 이렇게 봄 되면은 호디기도 잘 만들어주고, 아주 손재주가 좋았어. 그래서 내가 큼에도 저놈은 나중에 뭔가를 한가닥 할 것이다 했더니 목수가 되더라고. 그래서 집을 지으러 댕겨. 뭐 공장도 짓고 막 하더라고. 이제 집은 벗어 안 신어도 돼. 아, 먹고 살만하게 됐어. <laughs> 그래서 내가 이렇게 개울가로 이렇게 오고 그러면은 그런 동심의 세계를 내가 잠시라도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가. 저 산업전선에서 있으면 눈으로 보는 게 뭐요? 일이잖아. 그리고 또 눈으로 보이는 게 돈이요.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한 만큼의 대가가 있으니까 열심히 자꾸 하게 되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그 욕심을 못 버리는 거지. 그러니까 다 지금 내 주변에서 보면은 안타까운 사람들 많아요. 나이가 80이 다 돼가. 근데도 나한테 와갖고 땅 샀다고 자랑을 하는 사람이 있어. <laughs> 아니, 나이 80이 돼갖고, 그러면 나는 미쳤냐고 그러지. 아저씨 미쳤어? 우리 집안 아저씨도 그런 아저씨가 있어. 아저씨 미쳤냐고. 아니, 나이 80이 넘, 80을 다 됐는데 무슨 땅을 사. 그런 거 갖고 어떻게 편하게 살아볼 생각을 안 해봤어? 아주 그냥 돌아다니면 좀 먹고 좀 즐길 생각을 안 해봤어? 그 뭐 땅 샀다고 나한테 와 자랑해. 나 그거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요. 난 돈이 아무리 많아도 땅 안 사. 왜? 죽어서 안 가져갈 건데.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. 내가 돈이라는 것은 내가 쓰고, 오늘까지 쓰고 내일 죽으면 내게 아니여. 그 다음부터는 다 집이고 땅이고 다 내게 아니여. 얼마나 우리가 안타까운 세상을 살고 있는겨. 그런 걸 생각하면. 그래서 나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나는 한심하기도 하고 불쌍하기도 해. 아, 왜 저렇게 살까? 나는 같으면 나 그렇게 안 살아. 근데 80이 다 되는데 땅 샀다고 좋아갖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. <laughs> 그래서 내가 이렇게 지금 농촌으로 개울가로 이렇게 저러다 보면 지금 이제 들판에 사람이 많아야 돼요. 들판에 사람이 그냥 많고 지금 막 소가 이러하고 뭐 쩌쩌쩌 하고, 예, 소는 말이요. 이게 소가 참 영물이요. 영물 중에 영물이요. 나도 우리 시골에 있을 때 우리가 큰 소를 참, 우리는 큰 소로 떨어질 수 없이 큰 소를 먹였어요. 왜냐면 농사거리가 많으니까 큰 소가 있어야 일을 하지. 그러면 소도 말이요, 참 다양합니다.
어떤 놈의 소새끼는 아주 성질머리가 더러워. 그리고 어떤 소는 아주 느려 터져. 어떤 소는 온순하고 착하고. 예, 소를 비교보면 그렇더라고. 그래 우리가 마지막 댐이 돼서 나올 무렵쯤에 그 전에 우리가 일찍 우리는 농사 같은 걸 접었잖아요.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. 그러다 보니까 그때 마지막 소가 지금도 내가 가장 생각이 많이 나게 들판에 오면 그놈의 소는 머리가 천재예요. 소 중에는 머리가 가장 좋은 놈이요. 그놈이 왜 그러냐면 이러하면은 얘는 목표가 있어요. 여기서 저리 빨리 가면은 저 끝까지만 가면 논을 갈든 밭을 가든 끝까지 가면은 거기서 잠시 도를 동안 쉰다 이겨. 그렇게 막 씀가를 헤매 갑니다. 다른 소가 한 마지기 갈 거면 걔는 두 마지기 가를 거야 아마. 아, 그 정도로 소가 이렇게 머리가 좋아. 빨리 가갖고 거기서 한 바퀴 쉬는 거야. 예, 그래서 소도 머리가 있어요. 예, 이러하면 가고 워하면 딱 씁니다. 예, 워하면 딱 쓰고, 예, 소가 얼마나 머리가 좋으면 끌고 가다가 담배 한 대 피우려고 어르신들이 워 하면 세우잖아요, 소를. 그러면 소가 딱 서요. 딱 서면서 땡기고 있던 걸 이렇게 땡기고 있잖아. 이렇게 뒤로 밖으로 딱 합니다. 그래 여기 어깨가 안 아프잖아. 요 멍에가. 예, 이렇게 소리가 좋아요. 어떤 놈이 미련하게 이렇게 하고 있어, 뭐 해도. <laughs> 그리고 이게 말귀도 잘하더래요. 이러하면 가고 워하면 쓰고 쩌쩌쩌 하면은 좌회전이요. 쩌쩌쩌가 소는 좌회전이요. 그러고 일로로 하면은 우회전이요. <laughs> 그거 잡니다. 쩌쩌쩌 하면 쩌쩌쩌로 우회전으로 가요. 걔가 멍청한 것 같아도 아니요. 소도 다 알아요. 쩌쩌쩌 하면 어른들이 그 물을 뭐 일할 때 보면 쩌쩌쩌쩌 이렇게 막 소리가 나요. 이렇게 돌아다니면 지금은 구경할 수가 없어요. 나는 물론 영상을 많이 갖고 있어요. 내가 옛날에 이렇게 없어질 거라는 건 나는 미리 알았어요. 그래갖고 옛날에 저는 이제 그 굉장히 어둑한 시절에도 비디오 카메라를 사가지고 다녔어요. 그래가지고 내가 그 비디오 카메라를 일찍 이렇게 미고 다니는 큰 비디오 카메라를 갖고 온 시골로 다 돌아다니면 옛날에 풍경 뭐 봄부터 겨울까지 그 옛날에 그 초가집 그 풍경을 다 찍었습니다. 예, 그걸 많이 제가 해놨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도 이제 그게 필요하다고 해서 필요하다는 분이 지금도 와요. 예, 오면 내가 그 자료를 주기도 하고, 예, 우리 구 같은 데서나 문화원 같은 데서도 뭐 한다고 자료 좀 달라고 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또 내가 방송에도 KBS도 출연했었고, SBS도 출연했었어요. 예, 그렇게 해서 내가 했지만은 그런 자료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. 또 추억도 많이 갖고 있고. 예, 그래서 내가 그 당시에 비디오 카메라를 이렇게 미고 이렇게 시골로 돌아다니면은 소가 이렇게 논을 갈면서 송아지가 따라다니기 얼마나 멋있어요. 그 소가 이렇게 가요. 따라다니고. 그러면 내가 그걸 흙 넘어가는 것까지 다 그 영상을 내가 그 비디오 카메라 찍어요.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떤 때는 웃기는 아저씨가 있어. 아저씨도 멀었어요 하는 사람이 있어. 나는 계속 일을 하시길래 계속 찍고 있으면 아저씨도 멀었냐고 그래. 아, 왜요 그러면. 아, 나 담배 한 대 피워야 되는데 그래. <laughs> 아이고, 얼른 씻으라고, 얼른, 얼른 씻으라고 그렇게 하는 것도 있고, 예, 그 소, 옛날에 그, 모 같은 거 심을 때 그냥 뒷모도 같은 거 하는 것부터 내가 전부 다 갖고 있어요. 그런 걸 다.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, 내가 이제 그 전에, 뭐야, 편집을 해가지고, 내 그 사람들을, 그 마을에 내가 갖다 주기도 하고, 옛날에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. 지금 저는, 옛날에 그 풍경을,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무진장이 많아요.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 지금도 내가 이렇게 찍고 다니는 것이 유튜브에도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. 예, 유튜브에서 내 고향이 좋아 이거 치면은 제가 많이 나옵니다. 그 인기는 없어. 유튜브에서 왜 인기가 없냐면, 이렇게 하고 서 있으니까, 저놈이 뭐 하는 놈인지 모르잖아요. 근데 눌러 딱 보면은 무진장이 재밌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댓글을 달아줘요. 이렇게, 아, 정말 재밌다. 처음에는 누군가하고 이렇게 한번 눌러봤는데, 이름도 없는 님이 이렇게 잘 모르지. 지금은요, 유튜브를 올려도 인기가 없는 게 있어요. 인기가 뭐냐면은 유튜브에는 온갖 똥칠이 돼 있어요. 정치하는 놈들, 그런 놈들만 그저 그냥 유튜브가 그런 놈들을, 정치하는 놈들 헐뜯고 씹어대고 이렇게 해야지만은 그 유튜브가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요. 우리 같이 이렇게 엉뚱한 얘기, 이런 얘기, 옛날에 그 추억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으면요, 안 올라가요. 그거 안 올라가. 아, 조회수도 안 올라가. 근데 조회수 올라가는 건 유튜브에 보면 그냥 온갖 개소리 하는 놈들, 그런 놈들은 유튜브에 무진장이 조회수가 올라갑니다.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은 이렇게 그 옛날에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골로 돌아다니면 영상 같은 거 찍어서 올려도 유튜브에는 인기가 없어요. 왜냐하면 전에 모르는 게, 근데 그냥 정치만 하고, 정치하고 그냥 욕 잘하면 막 올라가. 전광훈이가 그 또라이 같은 놈 봐봐요. 그놈 그냥 막 대통령이고 누구 그냥 다 진짜 뭐 같은 놈 새끼, 뭐 같은 놈, 아, 이게 욕도 참 뭘. 아니, 나 그런 놈 보면 난 이상하게 뭐냐면.
아니 저 그 무슨 당인가 있어요. 전광훈이가 그 저기 치매 걸렸어. 정신 나간 놈이. 왜냐면 당이 있어요. 당 있으면 지 당을 갖다가 지가 대표로 있던지 뭘로 하고 살리려고 그런 마음을 먹여야 되는데, 아, 뭐 이름은 말이 어떻게 됐나 뭐게. 국민의 힘이는 뭘 하나 거기 가서 염병질을 하질 않나. 그냥 온갖 아자지가 세계를 우리나라를 다 씻고 지 맘대로 다야. 지가 제가 우리나라를 지가 다 무슨 정치도 다 하고 다 하는 놈이요. 아, 정신 나간 놈이죠. 아니 목회를 하려 목회를 해야지.